안녕하세요. 일월당입니다. 음, 올해 삼재 기운에 가장 조금 악삼재를 끼고 오는 그 띠가 뱀띠라고 제가 유튜브를 찍고 여러 선생님들도 그렇게 찍었는데요. 그래도 제가 일 년 중에 그 해운년이 안 좋다고 해서 일 년 내내 안 좋으면 힘들다 그랬죠? 그런 건 아니고 반짝하는 기운이 들어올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 그 반짝하는 기운에 뭔가 활력도 좀 찾으시고 침체되어 있던데 마음도 조금 한번 조금 녹여보세요. 그리고 지금 <coughs> 열아홉 살, 열아홉 살에 나는 신사생 이분들 제가 유튜브 찍었을 때 어, 동분서주하고 시험 볼 시간에 마음을 정하지 못해서 이랬다 저랬다 이런 마음 공부의 학습 능력도 떨어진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도 이 신사생 아유, 애기들이 몸 건강관리 좀 얘기 좀 <laughs> 해줘야 되겠네요. 자꾸 뭔가가 건강 쪽으로 조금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미세먼지가 많아서 그런지 기관지 쪽도 애기들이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내 찍다가 왜 목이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신사생 뱀띠 그 학생들은 음, 이렇게 먼지 많이 먹으면 돼지고기 먹어야 되나요? 하다못해 이렇게 간단한 걸로라도 이렇게 뭔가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을 좀 챙겨주시고요. 그래도 신사생 뱀띠 그 학생들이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상반기 일, 이월달보다는 매 이, 이, 이때도 동분서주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래도 삼, 사, 오월달 상반기 조금 접어들면서 요때는 좀 반짝하는 기운이 조금 있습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어? 왜 자기가 생각했던 그, 그 저기가 있잖아요. 꿈이. 그거를 한껏 그래도 조금 이렇게 up 될 수 있는 기운이 삼, 사, 오월달에 반짝하고 들어옵니다. 요때 잘 공부 성취도도 좀 높여보시고요. 건강관리도 하고 이렇게 해서 기운도 북돋아 주고 이렇게 해서 이 열아홉 살 신사생 그 학생들 이렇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른한 살의 기사생 이분들, 어, 이분들도 삼재가 들어오면서 맨날 맨날 안 좋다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유튜브 보고 싶은 마음 콩알만치도 없겠지만은 그래도 좋은 소식도 가끔은 들려온답니다. 그래서 일월달, 이월달 양력달이에요. 이제 삼월달은 오늘이 삼월 십일인데 삼월달 중순경서부터 삼, 사, 오월달 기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분들이. 그래서 반짝하는 기운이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 인연 쪽이든 귀인 쪽이든 이게 나한테 좋은 인연, 귀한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따뜻한 봄날, 응? 이 소풍 가기 딱 좋은 이, 이 봄날 예쁜 사랑들 하시고요. 귀한 인연들 문 활짝 열어놓고 가슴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좋은 귀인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이 반짝하고 상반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내시면 되겠고요.
지금 마흔세 살의 정묘, 정사생 이분들, 이분들이 어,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들어오면서 작년 해운년보다 올 들어오는 이 삼재 동지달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몸수 걱정을 좀 하시고요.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몸이 건강 체질보다는 건강 체질보다는 근력 쪽에서 좀 딸려요. 젊은 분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건강관리를 특별히 좀 조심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끓였던 일들이 내가 마음속에 막 확확 좀 답답한 기운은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뭔가가 너무 안 좋다는 기운보다 조금 답답한 거를 좀 이렇게 따뜻한 봄날에 몸 관리 좀 해서 여름의 기운을 가면서 뭔가 노력해야 될 거를, 근력이 좋아야, 어? 내가 몸이 뭔가 심신이 건강해야 모든 일을 할 때 좀 뭔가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 이렇게 다져갔으면 좋겠고요. 을사생 이 지금 뱀띠 여러분들이 삼재가 들어오면서 금전으로 지던지 몸으로 지던지 관재가 들어오던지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조금 있는데 대체적으로 몸수를 좀 치는 게 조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건강관리를 좀 하시고요. 문서 쪽도 뭔가가 움직인다면은 음, 사월달, 오월달 기운이 조금 넘어서야 그 문서 쪽에서 내가 조금 답답했던 게 조금 그래도 좀 곡선을 조금 탑니다. 그래서 상반기는 음, 조금 내가 원하는 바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조금, 조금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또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기운을 좀 바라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육십칠 세 계사생, 어, 이분들이 올해 삼재가 들어오면서 삼재 쳐놓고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구월달 기운까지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분들이 크게 뭐 굴곡이 있어서 뭐 풍파가 오거나 뭐 그러지는 기운으로는 별로 그렇게 보이진 않고요. 가을역에 들어서서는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분명히 이분들이 있습니다. 사고수도 있지만은 남한테 금전거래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분들이 금전으로 치는 게 있어요. 어, 내 걸 잃어버려야 되는 좀 손재수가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금전관계로 친구든 이웃이든 가족 간에든 뭐 내가 돈을 꺼줘서 줄 때는 그 사람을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주시던지, 아니면 그런 돈 관계로 인해서 틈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금전거래는 웬만하시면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해년 그 하반기 쪽에서는 특히 금전거래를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리에 음, 사고수가 조금 있으니까 어, 이런 경우에는 삼재도 들어오셨기도 하고, 올해 이분들이 음, 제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조금 더 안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상반기는 그냥, 그냥 순조롭게 그냥 이렇게 다져가시면 되고요. 하반기 쪽을 중반기에서 하반기로 넘어갈 때 조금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그리고 지금 칠십구 세 신사생 이분들은 어, 이 봄철에 사람들이 건강이 안 좋아지면 이 봄철에 막 기운이 쇠할 때 이렇게 보양식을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걸 다 이루시고 이 황혼의 연세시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금전을 많이 가졌으면 또 무엇을 하겠습니까? 내 몸이 건강해야 있던 금전도 좀, 어, 갖고 있어도 기분이 좋은 거죠. 그래서 건강 보양식 같은 거를 좀 챙겨 드시고, 음, 이렇게 몸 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삼월달, 사월달 기운에 약간 사고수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들 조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분들이 또 뱀띠에다가, 어, 또 아홉수잖아요. 아홉수인데 이분들이, 음, 사고수 쪽만 조금 조심하신다면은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반기를 잘 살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